昨天的事儿就翻篇了。
这事儿翻篇了。
앞에서 영상을 보셨는데요. 오늘 배울 표현은 翻篇입니다. 翻이라는 글자는 책을 펴다라는 글자고요. 뒤에는 피에는 얼화를 붙이기도 하고요. 장, 쪽, 페이지란 뜻이에요. 그래서 翻篇 혹은 翻篇은 책장을 넘기다 라는 뜻이 있어요. 오늘 배울 표현 翻篇 혹은 翻篇입니다. 翻이라는 글자를 좀 더 배워볼게요. 把书翻开,把书翻开. 把는 뭐뭐를 이라고 해석되죠. 동사 뒤에 결과를 강조할 때 동사 앞으로 목적어를 끄집어내는 역할을 하죠. 把书 책을 翻开 翻이라는 글자가 책을 펴다라는 글자였죠. 뒤에 开라는 결과보어를 썼어요. 开라는 결과보어는 분리를 나타내고요. 把书翻开라고 하면 책을 펴, 책을 펴세요 라는 뜻이겠네요. 把书翻开,把书翻开.
把课本翻到上次咱们学的那一页。
把课本翻到咱们上次学的那一页。把课本翻到咱们上次学的那一页。把는 뭐뭐를 이라고 했고요. 课本은 교재, 교과서를 말하죠. 翻이라는 글자가 책을 펴다란 뜻이었고요. 翻到,到는 동사 뒤에 쓴 결과보어죠. 동사 뒤에 결과보어 到를 쓰면 뒤에는 장소를 쓸 수가 있어요. 咱们上次学的那一页。咱们 우리가 上次 지난번에 学的 배웠던 那一页，一页는 페이지를 말해요. 교과서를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그 페이지로 펴라 란 뜻이겠죠. 把课本翻到咱们上次学的那一页。 지난번 배웠던 데 펼쳐봐. 把课本翻到咱们上次学的那一页。 만약에 오십 페이지 펴봐 라고 한다면 翻到第五十页,翻到第五十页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把课本翻到咱们上次学的那一页。把课本翻到咱们上次学的那一页。오십 페이지 펴봐. 翻到第五十页。翻到第五十页。
翻篇 혹은 얼화를 붙여서 翻篇. 이 단어가 책장을 넘기다 라고 배웠죠. 그런데 이 단어에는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책장을 넘기듯 없었던 일로 넘어가다. 이미 지난 일을 마음속에 담아두지 않다. 이전에 안 좋은 사건을 모두 잊다 란 뜻이 있대요. 그러면 영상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배워볼게요.
昨天的事儿就翻篇了。
昨天的事就翻篇了。昨天的事就翻篇了。 자막에는 翻篇이라고 나왔고요. 대사를 할 때는 거의 翻篇하고 얼화를 써주네요. 昨天的事, 어제 일은 就翻篇了. 이미 지나갔어. 어제 일 다 지나갔어. 어제 일 다 잊었어. 이런 뜻이겠네요. 昨天的事就翻篇了。昨天的事就翻篇了。
这事儿翻篇了。
这事翻篇了。这事翻篇了。이 일은 이미 다 지나갔는걸요. 이미 지난 일인걸요. 这事翻篇了。这事翻篇了。翻篇,翻篇 책장을 넘기듯 없었던 일로 넘어가다 란 뜻이라고 했죠. 이 표현처럼 안 좋은 일은 책장을 넘기듯 무심하게 흘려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 같네요. 오늘은 翻篇, 翻篇이라는 표현 배워봤습니다.